안녕하세요. 산이조아입니다. 오늘은 천아숲길을 가려고 집에서 일찍 나왔어요. 중문에서 240번 버스를 타고 천아수원지 거기서 내렸어요. 어리목 코스 다음에 내리시면 돼요. 천아수원지에서 하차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임도길 따라서 한 2km 정도 가야 한다고 하네요. 오늘은 트레킹이 아닌 산책 겸 해서 가는 거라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렇게 임도길 따라서 갑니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와 계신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는 바다가 보이고 있고 소도 한 마리 있네요. 오른쪽은 아마 제주시예요. 제주시. 제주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제주 날씨는 맑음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드디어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 끝에 있는 주차장이에요. 차량을 한 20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왕이면 입구에 주차를 하시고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한 30분 정도 걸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 돌릴 데도 없어요. 없고 길도 좁고 그러니까 입구에 차를 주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숲길을 천천히 걸어볼게요. 와, 단풍이 예뻐요.
약간 내리막길을 걸어서 내려갑니다. 와, 온통 가을가을합니다. <laughs> 단풍이 갈색, 주황색, 노란색 아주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주차장이 있네. 화장실도 있네요. 이쪽으로 오는 다른 길이 또 있는가 봅니다. 일단 화장실이 있다는 거 very good. 드디어 천아수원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천하계곡입니다. 지금 해가 등 뒤쪽에 있어서 역광이라서 해를 등지고 사진을 담아보고 있어요. 아주 막 화려하진 않아도 가을 느낌이 납니다. 예쁘네요. 가을 단풍을 보고 있습니다. 까마귀도 날아가고, 여기 예쁘다 단풍. 은은한 단풍이네요. 저쪽은 붉은 단풍이 조금 있고, 이 포인트가 예쁜 것 같아요. 소리가 또 작게 들어가지? 여름에 비 오면 여기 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쪽이 예쁘다. 그래도 제주도에서는 또 예쁜 단풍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차 타고 오면서 그 양쪽 길에도 단풍이 아주 예뻤어요. 네, 조금 있다가 숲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뻐요. 가을가을합니다. 지금 낙엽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낙엽이 바람결에 막 떨어지고 있어요. 우와, 우와, 눈 오는 것 같아. 와, 눈 온다, 눈 와. 지금 눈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낙엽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와, 바람이 부니까
기다려. 나 대껴 주구라.
<laughs>
야, 이제는 혼자 놀 줄도 아네.
알아서 나가 에코해 주구라. 찍어. 거기서. 가방 내려놓고.
너무 예뻐요. 낙엽이 바람에 막 떨어지고 있어요. 보이시나 모르겠다. 와, 꼭 눈 오는 것 같이. 이렇게 바람이 간간히 불어주니까 낙엽들이 막 떨어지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와, 어떡해. CG 촬영 아닙니다. 지금 낙엽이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오늘은 단풍 구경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천아숲길, 천아수원지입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는 천하수원지입니다. 여기가 제일 예쁜 포인트 같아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 밑에서 조금 놀고 조금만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는 만큼만. 여기 지금 단풍이 너무 예뻐요.
왔으니까 조금만, 아주 조금만 올라갈 거예요. 너무 많이 올라가면 힘드니까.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급경사입니다. 급경사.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면 계곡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이제 깔딱고개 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여기는 다 조리대가 다 있고, 아, 단풍 예쁩니다. 아, 햇빛 너무 예쁩니다. 햇빛에 비친 단풍을 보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조금만. 와, 여기 빛이 너무 예쁘다. 아, 이쪽 예쁘다. 아, 역시 햇볕이 좀 비춰줘야지 단풍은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주차장이 조그맣게 하나 또 있고, 여기서 한라산 둘레길, 여기 표지석이 있네요. 한라산 둘레길 부산 일요산악회에서 왔다 가셨네요. 처음에만 오르막길이고, 다 평지로 돼 있어서 걷기 편합니다. 아, 아주 예쁜 숲길이에요. 양쪽에 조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햇볕도 좋고, 지금 천하수원지에서부터 1.8km 걸어왔습니다. 보림농장 삼거리까지는 6.8km가 남았다고 표시되어 있고요. 아, 이 넓은 숲 너무 좋아요. 차가 오네? 차가 어디서 오지? 신기하네. <laughs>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나무를 줄기식물이 올라타서 끝까지 올라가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나무를 완전히 층층 감아가지고 식물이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어요. 와, 아무도 없다 이제. 너무 조용하고 좋아요. 평화롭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와, 숲속에 전체가 다 조릿대로 돼 있고, 자, 이제 조금 더 가볼게요. 이제 2.4km 걸었네요. 조금만 더 가볼까요? <laughs> 2.4km. 한 1시간? 1시간 정도 걸었나? 1시간 반 정도 걸은 것 같아요. 1시간 천천히 걸어서 오늘은 산이조아와 함께 가을 숲길을, 한라산 둘레길을 산책하고 있습니다. 아, 둘레길 느낌은 이런 거구나. 둘레길은 처음 걸어봅니다. 단풍도 보면서 조릿대도 보면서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아, 단풍이 노릿노릿합니다. 노릿노릿하고 조릿대가 예쁘고. 안녕하세요. 아, 예뻐. 둘레길 느낌은 이렇습니다. 한번 느껴보세요. 산을 오르는 느낌하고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렇게 좀 새로운 느낌이네요. 사려니 숲길? 그런 데는 그냥 양쪽에 나무만 많고 평지로 돼 있지만 여기는 전체가 다 조릿대로 돼 있고 그 사이사이 나무들이 많습니다. 어디서 노루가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조금만 더 갔다가 돌아올게요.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가을가을합니다. 이제 여기 3km 정도 왔어요. 이제 그만 내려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 <laughs> 계속 이렇게 이런 길만 계속 연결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내려갈까? 조금만 더 갈까? 조금만 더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의 간식입니다. 미니 고구마 크림 샌드위치랑 카페라떼랑 귤이랑 간식을 먹고 이제 천천히 내려갈게요. 조용하고 좋습니다. 간식을 먹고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햇볕이 너무 좋아요. 또 보림농장 삼거리 거기까지 갔다 오시면 한 7km, 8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만 갔다 오셔도 되고 좀 체력이 딸린다 하시면 그냥 가는 만큼 가다가 이정표가 중간중간 하나씩 있어요. 몇 킬로까지 왔는지 그 표시가 돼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가셨다가 오시면 돼요. 너무 무리하시지 말고 그냥 산책하신다 생각하시고 걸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잔돌이 많아요. 지금 그 땅이 메말라 있어가지고 잔돌이 많으니까 거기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지금 여기는 이제 천하숲길까지 0.4km 남았고 보림농장 삼거리까지는 8.3km네요. 걷는 만큼 걷다가 가시길 바래요. 아, 여기 단풍 예쁘다. 항상 건강이 최고니까 오늘 걸으면서 건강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뭐 내 맘대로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건강할 때 건강 잘 지키시고 운동도 적당히 하시고 그러세요. 이 좋은 가을에 천하숲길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지금 여기도 너무 예뻐가지고 가다가 잠깐 섰어요. 와, 예뻐요. 노란색, 주황색. 와, 단풍은 햇볕이 약간 비춰줘야 예쁜데 지금 햇볕이 구름에 가려가지고 와, 너무 예뻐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여기가 최고 예쁜 것 같다. 우와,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지금 멀리 소떼들이 있어서 잠깐 가다가 길을 멈췄어요. 소들이 물 먹는 곳인가? 소떼들이 있습니다. 아, 예쁘다. 아.
이제 차를 타러 가는 길이고요. 저기 보이는 게 어승생악 오름입니다. 까마귀가 한 마리 날아가고, 어승생악도 풍경이 참 좋아요. 한라산 힘들어서 못 올라가시는 분은 거기 올라가시면 한라산 전체가 다 눈에 들어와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어승생악 왕복 한 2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차에서 내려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천아수원지까지. 근데 차들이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이 길로 먼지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근처에 주차장이 있던지 아니면 이쪽에 차를 세우고 좀 걸어가면 좋을 텐데, 아무튼 먼지가 너무 많아요. <laughs> 오며 가며 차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마스크는 코로나 때문에도 써야 되겠지만 차가 한번 지나가고 나면 먼지가 아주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laughs> 여기 상황은 이렇습니다. 한 4, 50분 걸어가는 동안 날리는 조금 흙먼지가 조금 많아요. 그거 감안하시고 가시면 될 듯 합니다. 여기는 거의 제주 도민들이 거의 90%? 90%가 여기 도민들이시고 운동하러 산책 겸 해서 숲길을 많이 걷고 계신 것 같아요. 도민들이 많이 가시는 천아숲길 입니다. <laughs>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천아숲길 입구는 이렇고요. 차가 너무 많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양쪽으로 주차장도 없고 차 양쪽으로 막 세워져 있고 굉장히 혼잡합니다. 주말이라서 더 그런 것도 있는데 웬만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될 법해요. 여기 정도는 다 차들 가지고 오시니까 너무 복잡하고 좀 혼란스러운 게 한 가지 흠이네요. 양쪽으로 보시면 다 이렇게 주차장이 없으니까 그런가? 다 이렇게 주차가 돼 있어서 차량 통행하기가 굉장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게 한 가지 흠입니다. 오게티? <laughs> 아주 복잡해요. 이게 단풍 시즌이 끝나면 좀 덜하겠죠? 지금 시즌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